안녕하세요. 여의도에서 신속하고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여의도 정보맨 여정입니다. 7월 26일 화요일, 오늘 여정 경제정보는요. 1분기 손실보상금 이의신청 공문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손실보상금 못 받으신 분들 30일 이내에 이의신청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 내용에 대해서 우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 없으신 분들 또한 우리 시니어분들을 위해서 요약 설명 바로 들어갑니다. 자, 시니어를 위한 요약 설명, 먼저 이번 주 소상공인 스케줄 먼저 좀 보고 와야 되겠죠. 그래서 어떤 지원금 스케줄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자, 오늘이 26일이죠. 화요일입니다. 자, 25일 어제부터 이제 폐업, 점포, 제도금, 장려금 2020년 개업하신 분들 확인 지급이 시작이 됐고요. 또한 1분기 손실보상 이의신청 요거죠. 요거 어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26, 27일, 28일에 또 폐업 점포 제도금 장려금 21년 개업자이신 분들이 이제 신속지급 시작하는 날이고요. 29일, 아, 너무 중요하죠, 이날. 손실보전금입니다. 이거는 손실보전금 신속지급 마감이고요. 손실보전금 확인지급 마감입니다. 손실보전금은요, 29일 날 마감이에요. 이거 한번 제가 또 내일이나 정리를 해드릴게요. 이제 마감 내용. 자, 그래서 이번 한 주에 우리 여러분 소상공인 분들 지원금 또한 여러 가지 정책들의 한 주의 스케줄이다. 그래서 오늘은 이 손실보상 이의 신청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 내용을 우리가 공문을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요약 설명 계속 이어서 갈게요. 자, 1분기 손실보상금입니다. 보전금 아니에요. 보상금 이의 신청이 시작이 됐고요. 어제부터 7월 25일부터 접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신청. 자, 누리집 가셔야 돼요. 손실보상 소상공인 손실보상.kr 접속 또는 관할 시군청을 방문하여 이의 신청 및 증빙서류 제출하는 방법으로 되고요. 자, 이의 신청 방법은요, 금방 말씀드렸죠? 이쪽으로 가셔서 하셔야 된다. 손실보상 소상공인 손실보상.kr 그래서 이의 신청을 접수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같은 얘기죠. 그래서 요거 꼭 기억해 주세요. 너무 중요하니까 한 번 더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뭐예요? 아, 내가 1분기 손실보상금을 넣었는데 부지급 당했어요. 거절당했어요. 이런 분들 이의신청 들어가야 되겠죠? 확인 지급하신 분들입니다. 나 이의신청 할래. 어제부터 7월 25일부터 접수가 되고 있고 아마 받아보셨을 겁니다. 부지급 통보를. 그때부터 30일 이내로는 꼭 해주셔야 되겠다. 이게 요약 설명이다. 그래서 사이트는 손실보상 .kr, 소상공인 손실보장.kr로 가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는 상세 공문 보면서 좀 시간 되신 분들 우리 자세하게 상세 공문 좀 보고 오겠습니다. 자, 22년 1분기에요. 1분기 손실보상 이의신청 접수 공고가 떴죠. 그래서 어제 떴습니다. 어제 제가 말씀드리려다가 어제 이제 금융지원 정책이 같이 나왔는데 너무 중요해서 일단 금융지원 정책, 맞춤형 금융지원 정책을 말씀드렸죠. 특례보증 최대 3억 원까지 그거를 먼저 말씀드렸고, 자, 오늘 어차피 내일부터 쭉 가니까, 그러니까 어제부터 쭉 가니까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게요. 자, 이 신청 대상 방법, 이 신청 대상은요, 몇 가지 사례가 있습니다. 어느 하나 해당하면 돼요. 첫 번째, 보상 대상 제외입니다. 한마디로 지급 대상에 해당되지 않는다고 결정이 나오신 분들이에요. 확인 요청 부지급입니다. 이의가 있는 사업자예요. 내가 왜 안 돼? 확인 요청까지 했는데 부지급 당했어. 이거 이의 신청하는 겁니다. 이런 분들이 일단 대상자고요. 자, 부동의 하시는 분도 있어요. 확인 보상을 해서 산정된 손실보상 금액을 받았는데 나는 이 금액 인정을 못하겠다. 받긴 받았는데 인정을 못하겠다. 이런 거죠. 부동의 하시는 분들도 대상자고요. 방역조치 위반을 해서 내가 못 받았어요. 아니, 나는 방역조치 위반 받지 않았다. 난 이거 이의 있다. 왜 내가 감액을 당했냐. 왜 내가 미지급 당했냐 이거죠. 방역조치 위반하지 않았다 이거죠. 그래서 이의가 있다라고 해서 이의 신청하셔도 되고요. 보상금 환수 받으신 분들, 손실보상금 환수 받으신 분들 있죠. 뭐 전체는 아니고 일부에 대해서, 이거에 대해서 환수 통지 받으신 분들 이의 신청 여기 꼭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기타로 시군구 담당자 보조를 받아서 온라인으로 신청한 사업자로서 다음 요건을 모두 만족하는 사업, 이거는 몇 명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시니어분들 중에서 시군구 담당자 보조를 받아서 온라인 신청했는데 이 금액이 뭔가 잘못됐을 경우겠죠. 그렇게 되면은 다시 한번 지급 동의서를 현장에서 작성 제출한 사실이 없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급 화면에서 입력하여 보상금을 지급받았을 것이 거야 된다. 이렇게 이제는 요 요건을 만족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거는요, 몰라도 될 것 같아요. 많이는 없습니다, 사실. 그러니까 보조를 받아서 신청해서 덜 받은 거예요, 내가. 그래서 나는 다시 한번 이의 신청하겠다. 근데 요런 조건이 있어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요거는 보조를 받으신 분들입니다. 시군구 담당자가 옆에서 도와줘서 하신 분들, 이런 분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 신청 방법 아까 말씀드렸죠. 소상공인 손실보상.kr로 접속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사이트 잠깐만 보고 올까요?
자, 사이트 우리가 그 가장 쉬운 방법은 네이버에서 소자공 치고 카페에 들어오시면 메인 화면에 이렇게 소상공인 손실보상이라고 있습니다. 하도 많은 시니어분들이 잘못 들어가셔서 우리 손실보상인 거예요. 지금 손실보전금 얘기한 거 아닙니다. 이 손실보상 있죠? 소상공인 손실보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 가셔서 클릭하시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 신청 공고 여기 떼었네요. 자, 여기에서 이제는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신청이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기 오시면 이 사이트 들어가셔서 자, 사업자 번호, 사업자 등록번호 입력하고 본인 인증하면 이의신청 사유 입력하라고 뜰 겁니다. 그래서 이의신청 유형별 증빙서류 첨부하여 신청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의신청 유형별 증빙서류가 아마 붙임 2에 첨부하여 신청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있을 거예요. 거기에 같은 사이트에 유형별 증빙서류 그 양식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그 양식 보면서 내가 이의신청 그냥 확인 다시 해줘야 되잖아요. 나 이게 뭔가 틀렸다. 다시 한번 확인해 달라. 이의 신청한다. 그래서 증빙서를 낼 거 아닙니까? 그거를 이제 첨부하도록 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첨부를 해주시면 돼요. 자, 오프라인은 시군구청 방문해서 이의신청서를 제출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요. 자, 그럼 또 보고 오겠습니다. 자, 여러분 공문 가보시면 그 이의신청 청구 유형별 증빙서류라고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그 붙임 2에 있습니다. 맨 뒤쪽에 있어요. 뒤쪽. 그러면 보상 대상 제외라고 해서 기업규모 부적합해서 내가 부지급받았다. 그러면은 서류가 뭐가 필요하다라고 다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그죠? 여러분 확인하셨죠? 그 다음에 내가 방역조치 미이행으로 부지급받았다. 그럼 제출 서류 이렇게 나와 있고요. 매출액 증가로서 난 부지급받았다. 그럼 여기 제출 서류가 나와 있죠? 이렇게. 그죠? 확인하셨죠? 그래서 여기 오셔서 이 꼼꼼하게 읽어보시고 하단 부분, 그래서 제출 서류 나온 거 여기 나와 있네요. 다 이런 것들을 내시면 되겠습니다. 요 공문은 어디 있다고요? 그 사이트 들어가 보시면, 자, 손실보상 사이트 들어오시면 여기 이의신청 공고 및 서식 여기 있죠? 하단에 예, 여기입니다. 여기 오시면 공고 문 나오고 하단 부분에 그 제출 서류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의신청하실 분들. 자, 그래서 이렇게 오셨죠. 그래서 이렇게 서류 내시고 첨부하시면 되죠. 온라인에서. 그다음에 중요한 거 한번 보겠습니다. 이의신청 절차, 그래서 이러이러한 절차대로 진행이 된다더라. 이거는 뭐 굳이 알 필요는 없고요. 신청도 아까 말씀드렸죠. 예, 누리집에 사이트에 가셔서 아까 말씀드렸던 첨부 자료, 첨부 증빙서류를 첨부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검토가 진행되고 심의, 이의신청 검토 심의를 보겠죠. 그런 다음에 결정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 자, 이의신청 기간은 7월 25일부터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확인 요청 결과 보상 대상 제외 통지, 그 다음에 확인 보상 지급 통지, 뭐 환수 통지로부터 중요한 게 30일 이내에 신청하셔야 돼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게 내가 확인 지급했잖아요, 여러분. 그 다음에 내가 부지급을 받았어요. 예를 들어서 안 된다 이렇게 통지받은 날로부터 30일 이내에 이제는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환수 통지 받은 날로부터 30일 이내에 신청이 가능한 되더라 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확인 보상 지급 통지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십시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보세요. 확인 요청 결과 대상 제외 통지됐어요. 확인 보상 지급 통지됐어요. 그 다음에 환수도 통지받았어요. 뭐래요? 이걸 받은 날로부터 30일. 이게 제가 왜 자꾸 이걸 강조하냐면 그 옛날에 사례가 이거를 확인 요청 결과 부지급 통보 받고 나서 깜빡하신 거예요, 이분이. 그래서 30일 넘어서 신청하신 케이스가 있었거든요. 이거 안 받아주더라고요. 그러니까 꼭 30일 이내에 통지 받고 나서 30일 이내에는 꼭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거 꼭 중요합니다. 그래서 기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물결하고 언제까지 이런 게 없잖아요. 이게 특징이죠. 그래서 25일부터 접수는 하긴 하는데 이 통보를 받은 날로부터 30일 이내는 해라, 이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 쭉 보겠습니다. 내려가 볼까요? 네. 또 이런 거 많이 물어보시더라고. 이 90일 이내 결과 통지는 뭐냐면, 그러니까 제가 이의 신청을 아니, 확인 신청을 했잖아요. 확인 신청을. 아니면 이의 신청했잖아요. 그럼 90일 이내로는 결과를 알려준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거를 알려줄 거니까, 그러니까 90일이면 석 달이에요. 석 달 안에는 결과가 나온다. 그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돼요. 석 달 안에는 결과가 나온다. 참 길죠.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절차라는 게 이게 다 사람이 보거든요. 이렇게 이게 이 프로세스가 사람이 보다 보니까 뭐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거는 좀 많이들 물어보셔갖고요. 도대체 언제 이게 확인 지급이 이의 신청이 되는 거냐 물어보셔서 저렇게 저 정도 걸린다라는 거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유의사항이 있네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단 증빙서류, 아까 우리 붙임 2 말씀드렸었죠? 그 부지급 통보 사례별로 나와있죠. 사례별로 어떤 서류를 내라라고 이제는 그 하단 부분 이 공문 맨 밑에 나와 있다 그랬죠. 그거를 꼭 확인하시고 제출해야 되는데, 뭐 미제출했다, 이런 경우에는 이의신청 이유가 없는 것으로 처리된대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그 증빙 서류를 제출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혹 부침 2에서 안내되지 않는 유형, 그러니까 부지급에 받았는데 그 안내되지 않는 유형이라 하더라도 뭐래요? 상세 내용란에 여기에 신청 사유를 기재를 한 후 이를 증빙한 서류를 제출하면 개별 심사 진행이 가능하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여기 나오죠. 적격 증빙 서류가 아니거나, 아까 나왔죠. 뭐 부가세 표준증명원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뭐 안내하고 있는 증빙 서류가 적격이 아닌 거예요. 예를 들어서 모니터 화면을 직접 촬영, 이렇게 모니터 화면을 찍은 이런 사진들, 이런 건 안 된다는 거죠. 품질이 불량하여 내용 식별이 불가능할 경우에는 미제출로 간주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깨끗하게 스캔 뜨셔갖고 아니면 PDF로 만드셔서 제출을 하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좀 볼게요. 자, 여기 나오죠. 서류 추가 보완 요청이 있는 경우 이 신청 결과 통지기간, 아까 말씀드렸죠. 90일. 그래서 통지기간이 90일이다. 90일은 서류 보완에 소요되는 기간만큼 연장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다음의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이의 신청을 제기할 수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떨 때? 신속보상에 동의하고 보상금을 지급받은 경우. 그렇죠. 신속보상 받으실 때 동의하게 되죠. 보상금을 지급받은 경우는 이의 신청할 수가 없게 됩니다. 직전 단계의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자 30일로 도과한 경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통지를 받았어요. 내가 뭔가 확인 신청하세요. 당신 부지급입니다. 그럼 받은 날로부터 뭐예요? 30일이 넘어가면 안 됩니다. 30일 이내에 해주셔야 되었고, 그 다음에 이의 신청을 이미 제기한 경우, 이의 신청을 한번 냈을 때 서류를 잘 내야 돼요. 이미 접수한 다음에 진행되고 있는 상황에서 다시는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유의하셔야 되겠다. 자, 콜센터 1533-3300번 이렇게 되고요. 6시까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손실보상 정담 탕구 6시까지 운영되고요. 각 시군구청, 지방중소벤처기업청, 그 다음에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지역센터에서 이렇게 되고 있네요. 채팅 상담도 가능하다고 돼 있는데 사실 이거는 챗봇이기 때문에 뭐 크게 도움이 안 될 겁니다. 예, 챗봇이잖아요. 그래서 차라리 직접 전화하셔서 채팅 상담을 요청하시거나 뭔가 이렇게 전화하셔서 물어보시는 게 좀 낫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꼭 그 손실보상 1분기 손실보상 못 받으신 분들, 그래서 부지급 받으신 분들 꼭 이 신청하셔서 꼭 끝까지 물고 늘어지셔야 됩니다. 왜 자꾸 제가 말씀드리죠? 항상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죠.
항상 말씀드리는 게 뭐예요? 그렇죠. 예. 이의신청까지 가서 받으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자꾸 강조해 드린 겁니다. 에휴, 이의신청까지 해서 그거 되겠어? 이런 분들이요. 실제 여러분 과거 댓글 많이 읽어보십시오. 끝까지 가갖고 받으신 분들이 있어요. 저는 이제는 제가 저한테 연락을 주니까 알잖아요. 댓글도 주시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알죠. 그래서 이게 굉장히 많습니다. 생각보다. 그래서 밑져야 본전 아닙니까? 그래서 끝까지 한번 이의신청까지 물고 늘어지시기를 한번 끝까지 가보시기를 다시 한번 희망해 드리겠고 권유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응원해 드리잖아요. 여러분 꼭 받으십시오. 꼭 받기를 좀 희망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고요. 우리 여의도 정보맨 여정 우리 패밀리이신 분들 남아 계시고 여정 가족이 아니신 분들은 지금 여러분 구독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또한 나는 여정 가족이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도 꽤 돼요. 그래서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여의도 패밀리가 되는 겁니다. 한마디로 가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밀어주고 끌어주고 그 다음에 무엇보다 좋은 정보를 남들보다 더 빠르고 정확하게 여러분을 알게 됩니다. 쓸데없는 정보 없죠. 여러분께 핵심이 되는 정보만 바로 요약 설명하고 상세 설명 들어가기 때문에 시간 여러분께 절약드리죠. 그래서 여러분께 돈이 되는 정보 계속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경제 비서예요. 여러분이 장사하시는데 또한 여러분이 생활하시는데 도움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생활에 충실하십시오. 나머지는 제가 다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바로 여의도 정보맨 여러분의 경제 비서입니다. 자, 오늘 7월 26일입니다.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화요일이었고요. 그 다음에 거의 지금 오후거든요. 제 지금은 오후고 여러분과 소통하고자 또 이렇게 시간을 내서 정보를 정리해서 여러분께 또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여정 가족 여러분, 지금은 이제 여정 가족님만 남아 계시는 거죠. 또 우리가 인사해야 되잖아요. 항상 매일매일 긍정적인 이야기. 잘 된다, 잘 된다, 잘 된다 들어야 잘 되죠. 주위에서 안 된다, 죽겠다, 못 살겠다 이러면 진짜 그렇게 돼요. 희한하죠. 여러분은, 우리는 잘 됩니다. 여러분은 잘 돼요. 우리 여정가족은 다 잘 됩니다. 여러분은 성공합니다. 여러분은 해낼 수 있습니다. 힘내십시오. 항상 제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께 항상 경제 비서, 여러분의 경제 비서가 돼서 여러분의 정보를, 여러분 꼭 필요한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늘 여정답게, 늘 성실하게, 꾸준하게, 뭐 갑자기 뭐 구독자가 는다 이런 것보다 삶의 여정이잖아요. 예, 꾸준하게 여러분과 늘 소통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많이 부족하지만요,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려요. 그래서 저도 늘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도 끊임없이 공부도 하고 같이 이렇게 모여서 또 공부도 하고요. 같이 알아보고 이러고 있죠. 그래서 여정 가족은 늘 여러분과 함께 한다는 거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자, 오늘 또 여러분께 좋은 일이 당연히 있죠. 자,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우리 여정 가족님들, 오늘도 여러분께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여러분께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좋은 일이 여러분께 일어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께 큰 행운이 있으실 거고요. 자기 직전에 보시는 분들 좋은 꿈 꾸시고요. 또 마감할 때 보시는 분들도 장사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습니다. 또 아침에 보시는 분들 오늘도 파이팅 하면서 힘차게 또 하루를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일하시면서 들으신 분들 신나게 <laughs> 신나게 좀 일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도 여러분 응원해 드리면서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십시오. 여러분 건행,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